너무너무 미남 미녀 한 쌍의 부부입니다. 우리 큰아드님, 네. 절은 세 번 하겠습니다. 조금만 보세요. 이거는 아버님 잔이 되겠습니다. 아버님, 이 잔은 그냥 특별한 잔이니까 쭉 다 드세요. 아니, 엄마는 왜 이렇게 만수무강하시라고 또 조금만 드립니다. <laughs> 자, 일어나셔서 절 세 번 하세요. 아버님, 이렇게 놔주셔서 감사합니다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두 번은 아버님 앞으로 더욱더 효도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나라의 충성 부모님께 또 효도를 할 것을 우리 여러분 앞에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군대 월급 탄 거 있죠? 12시야? 차리요? 인사가 아니고 또 제대를 곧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앞으로 또 장가를 가셔야 되는데, 장가를 가시려면 우리 여러분이 또 잘 받아달라고 큰 절을 한번 올리시세요. 자, 큰 절 올리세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유, 자, 한잔 차부 우리 여러분께 자, 인사 올리세요. 자, 우리 큰따님 마사위님 되겠습니다. 자, 우리 차녀 네 분 앞으로 나와세요. 좋구나 매하로다. 좋구나 매하로다. 에헤야 에헤야 에헤야.
앉으세요. 아이고, 특별히 또 우리 사위님 또 제가 한잔 드리겠습니다. 만기 형님 같아. 박수 보내주세요. 네. 자, 우리 3년, 2년 됩니까? 2년. 아버님 다니십니까, 교회? 교회 다니세요? 네. 안 다니시면 그냥 술 안 드리려고. 아, 천주교요. 자, 우리 뭐 천주교나 기독교나 뭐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까. 자, 우리 세배절 하세요. 세배절. 세배절 알죠?
아니요, 똑같이 해도 돼요.
땅 짚으세요. 네. 아, 너무 잘하십니다. <laughs> 네. 아버님, 시집을 안 가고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저를 영생해 주시고, 아, 저를 너무 예쁘게 수녀님 두 분이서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아, 총각 아저씨 왜 웃으세요? <laughs> 네. 저를 100점 만점에 100점 되겠습니다. 아주 저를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네. 아무쪼록 아버님 어머님 건강하시고 또 열심히 주를 섬기면서 앞으로 효도를 열심히 효녀했을 것 같습니다. 자, 주세요. 세 번. 네. 분은 친구분이십니까? 자, 한 분은 따님이시고 한 분은 친구분. 자, 박수 보내주세요. 자, 우리 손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드리시고, 자, 우리 여러분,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유, 할아버지가 너무 멋쟁이십니다. 이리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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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자, 할아버지 할머니께 인사 올리세요. 인사. 아이고, 아이고, 저는 한 번 더 섭섭하니까. 에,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말도 잘 듣네. 아이고, 뒤로 돌아, 뒤로. 여러분께 경례. 아이고, 참 잘합니다. 너무너무 꼬마들아 순박하죠. 자, 우리 조카님 되겠습니다. 같이 하세요. 학년 같으신 분 같이 해요. 앉으세요. 자, 우리 같이 하세요. 자, 절 한 번만 하세요.
자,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저기 필리핀에서 오신 분 같아. 필리핀에서 오늘 아침에 오셨나봐. 자, 인사 한 번만 하세요. 한 번 하세요. 네, 자, 우리 조카님 여러분 합동으로 한 번 하고 있습니다. 자, 앉으세요. 남자분 세 분만. 필리핀 킨타쿤타 필리핀 아저씨 빨리. 자, 우리 저기 시계 롤렉스 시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꽃 드리세요. 어머님 하나 드리고 또 이걸 아버님 한 번 드리고. 자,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이고, 이렇게 또 선물도 그냥 듬뿍 해주시고. 네. 만수무강하세요. 네. 자, 우리 나오신 김에 절 한 번만 올리시기 바랍니다. 한 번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한 번만 하세요. 네. 하세요. 네, 저는 저기 수녀님들이 이렇게 절을 잘 하시는지 미처 몰랐습니다. 오늘 제가 또 한 가지 배웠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님 앉으세요. 아유, 돈 벌기 정말 힘드네. 사위님 뒤로 들어가세요. 가시는 길에 둘째 사위님 체격 좋으니까 돗자리 저기 가라. 언니 땡겨, 땡겨, 땡겨. 손자, 손자, 손녀 들어가세요. 자, 우리 아드님 들어가시고요.
자, 내외 들어오세요. 네네, 서세요. 자, 우리 여러분 잠시 말씀도 멈추시고 또 식사도 멈추시고, 자, 우리 앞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자손들이 이남 삼녀, 자, 우리 자손들이 마련한 3단 케이크에 촛불이 이렇게 활활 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 앞날에도 우리 어머님 앞날에도 항상 이 촛불처럼 밝은 나날 있으시라여 이렇게 불을 밝히셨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네 잠시만 일어나세요. 어머님 일어나시고 삼촌 같이 일어나세요. 자, 우리 하나 둘 셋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 어머님 촛불을 꺼주시고, 자, 우리 여러분은 셋과 동시에 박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님 하나 둘 셋 그러면 한 목에 다 끄세요. 하나 둘 셋 꺼주세요. 자, 삼촌 잡으세요. 축하합니다. 아버님 회갑연을 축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버님 회갑연을 축하합니다. 앉으세요. 아이고, 아버님 잔치 그냥 미스리그 케이크 그냥 다. 자, 우리 나준정.